네, 주식회사 지오엠씨의 주력 제품인 엠씨스퀘어 X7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외향적인 가장 큰 특징은 굉장히 작다는 거고요. 그래서 얇아서 휴대하기가 좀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white and gold 색상을 써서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. 그럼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을 켜면 이렇게 OLED 화면에 선명하게 나와서 이 화면을 보고 소비자분들이 쉽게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이 들어있는데요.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집중 향상이라는 프로그램은 공부하기 전이나 집중해야 될 상황에 집중 향상을 위해서 하는 프로그램이고요. 두 번째로 긴장 해소는 시험 보기 전이라든지 뭘 발표하기 전에 긴장할 경우에 긴장을 해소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시차 극복입니다. 시차 극복은 예를 들어서 미국에 출장을 갔는데 시차가 극복이 잘 안 될 때 하면 좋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집중 유지 프로그램인데요. 이 프로그램은 집중을 가지고 공부를 할 때, 장시간 동안 공부를 할 때 쓰는 프로그램입니다. 다음 프로그램은 어학학습 프로그램인데요. 주로 듣는 어학학습을 할 때 사용하면 집중력이 높아지는 프로그램입니다. 운동 증진 프로그램은 저희가 과거 프로골퍼인 신지애 선수도 저희 엠씨스퀘어 제품을 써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프로그램을 만든 건데요. 시합 전이나 아니면 운동 전에 집중력을 강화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. 마지막 프로그램으로 숙면 유도 프로그램입니다. 요새 사람들이 잠을 많이 못 자는데요. 이 프로그램을 듣고 잠을 좀 숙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저희 엠씨스퀘어 X7은 쉽게 음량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터치 안에서 쉽게 쉽게 음량이라든지 아니면 음색이라든지 음톤이라든지를 조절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. 저희 제품은 자연의 소리가 들어가 있는데요. 엠씨스퀘어 프로그램을 하는 중에 지루할 수 있어서 숲소리, 파도소리, 시냇물 소리, 뱃소리, 빗소리, 돌고래 소리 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쓰시면서 지루하지 않게 자연의 소리를 담아서 같이 쓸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. 부가적인 기능으로는 음성을 녹음을 하고 재생을 할 수 있고요. 또 별도의 저장 장치를 구매를 하면은 이 기계 자체를 저장 장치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이 제품은 에브리데이라는 제품인데요. 보통 엠씨스퀘어라고 하면은 개인용으로 사용하는 경우를 많이 이제 보게 되셨는데, 이 제품인 경우는 이제 여럿이서 가정이나 회사 부서에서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이 집중력 프로그램 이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동일하게 이 제품의 음향이 나옵니다. 나오게 되고, 또 이 소리와 곁들여서 자연의 소리를 지금 곁들여서 이제 새소리 또는 바닷소리, 파도소리 이렇게 곁들어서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고안이 된 제품입니다.
앞서 설명을 통해서 저희 엠씨 스퀘어의 20년 동안 진행되었던 그런 설명을 들으셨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저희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들으셨을 겁니다. 기본적으로 빛과 소리를 이용한 brain technology의 일종의 결정체라고 볼 수가 있고, 이 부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토마스 제퍼슨 병원이라는 신경과학계 가장 미국에서 유명한 병원이고 오래된 병원 중에 하나인 병원에서 검증을 명백히 받았습니다. 그리고 또한 그 기술을 저희 대표이사는 임영인 대표님과 함께 토마스 제퍼슨 병원이 함께 공동 특허를 출원했고요. 이 모든 것들이 당시에 ABC, MBC 방송에 모두 방영이 됐고 그것들은 지금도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당시에 엠씨 스퀘어가 진행이 됐던 거는 단독 디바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빛과 소리를 이용한 그것만을 위한 기계들이었고 그 기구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150만 명이 저희 기계를 사오셨습니다. 아마 단독 디바이스로서는 핸드폰이나 기타 기기 아주 필수 가전제품을 제외하고는 유일하지 않을까라고 스스로 좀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저희 기계의 가장 큰 세 가지 효과 중에 하나는, 효과는 첫 번째는 집중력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휴식, 릴렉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가 숙면입니다. 집중력은 공부와 관련됐고요. 그 다음에 휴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공기청정기라거나 아니면은 이와 같은 피톤치드, 향기를 통해서 우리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이런 기구들과 결합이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숙면은 이런 저희들이 항상 우리가 같이 하고 있는 이런 베개와 또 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공부 학습 집중력을 위한 스탠드와 결합한 제품, 여기는 이제 엠씨스퀘어 내장이 되어 있고요. 각 빛의 조도에 따라서 수학 공부할 때, 영어 공부할 때 조도가 바뀝니다. 이 부분은 빛과 관련돼서 이미 검증된 결과를 바탕으로 조정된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엠씨스퀘어의 소리가 이쪽에서 나와서 학습을 하는 학생들한테 보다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향기를 통해서 하는 건데 여기에 엠씨스퀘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향기와 청각을 같이 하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숙면을 위해서 저희가 단독 디바이스를 하다 보니 주무시다가 이렇게 이렇게 좀 불편할 수가 있잖아요. 이어폰 한다는 게 또 어르신들한테 불편하다는 그런 소비자들의 요청에 따라서 라텍스 베개 안에 스피커를 넣고 안경을 편안한 이런 수면 광경을 통해서 숙면하시면서 이 저희들의 엠씨스퀘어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, convergence 결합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이외에도 현재 지금 많은 부분에서 저희들한테 B2B 형태로, 그러니까 기업 대 기업으로서 많은 제안을 받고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, 기능성, 특히 치료용 베개라거나 아니면은 침대에 삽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책상에 삽입을 한 가구 업체들, 그 다음에 심지어는 심지어가 아니고 당연한 귀결이 될 수 있겠지만 자동차, 특히 이제 많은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CEO분들이 타는 자동차 뒷좌석에 들어가는 부분들을 이미 기아 자동차와 저희가 협의를 하고 있고, 기타 등등에서 사실 엠씨스퀘어의 미래는 이 단독 디바이스 통한 150만 명의 고객이 있는 것은 결국 저희는 시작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150만의 고객이 검증을 했다고 봐주시고요. 이를 통해서 이제는 인원수에 제한 없이 수많은 저희들의 일상생활로 엠씨스퀘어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